학생들을 지원시킬 때 고민되는 부분은 바로 과목별 반영 비율입니다. 또한 영어의 등급 간 점수도 실제로 계산하기는 매우 힘들죠. 하지만 우리 쎈진학 프로그램을 활용하면은 등급 간 차이 그리고 반영 비율의 차이를 전부 다 계산해서 대학별로 환산점을 잡아줍니다. 또한 이러한 환산점을 다른 학교들과 비교할 수도 있고, 그리고 색깔로 합격 예측 가능성을 표시해 주기 때문에 아주 유리하죠. 그렇다면은 반영 비율과 영어 등급 간 차이를 활용한 쎈진학 프로그램 상담 사례를 지금부터 한번 보시죠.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
생각보다 점수가 잘 안 나와서 걱정이에요.
원래 네가 수학은 잘했었잖아. 잘하는 거 잘 봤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 좀 알아봤어?
가군에서 이화여대 수학교육이랑 서강대 수학과 중에서 고민하고 있어요. 둘 다 배치점이 삼백팔십오 점으로 같더라고요. 혹시 수학교육은 조금 어려울까요?
글쎄, 프로그램에서 한번 확인해볼까? 어, 이화여대는 빨간색인데 서강대는 초록색이다. 서강대 써야 될 것 같은데?
어, 왜요? 둘 다 점수는 같은데 왜 그런 거예요?
음, 이화여대는 국어 이십오, 수학 삼십, 영어 이십, 과탐 이십오 퍼센트고 서강대는 국어 삼십오 점 오, 수학 사십오 점 이, 과탐 십구 점 삼 퍼센트야. 국어랑 수학 반영 비율이 높기 때문에 너한테 서강대가 훨씬 유리한 거지.
음, 그게 합격률이 빨강에서 초록으로 바뀔 만큼 어마어마한 거였구나.
음, 반영 비율이 원래 그렇게 무서운 거야. 거기다가 이대 같은 경우는 영어가 일 등급과 이 등급 차이가 이 점인데 서강대는 일 점 차이지. 그럼 영어 이 등급인 너한테는 아무래도 서강대가 훨씬 더 유리할 수밖에 없어.
아, 감사합니다.
그래, 열심히 해보자.
네.